영장 노트 254. 연결하다. Connect to. 연결하다는 의미가 들어간 문장을 영작한다면 connect to 또는 connect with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하다. Connect to. 연결하다. Connect with. 대개 물리적 연결을 표현한다면 connect to. 물리적이지 않은 연결을 나타낸다면 커넥트 위스를 사용하는 것이 보편적이지만 그 차이가 그렇게 엄격한 것은 아닙니다. 나는 TV 안테나를 TV에 연결했습니다. I connected the TV antenna to the TV. 나를 내선 145번에 연결해 주시겠습니까? Could you please connect me to extension 145? 모세혈관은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는 미세한 혈관입니다. 식도는 입을 위에 연결합니다. The the mouth to the 그 웹사이트는 방과후 일하는 사람들을 직업과 연결해 줍니다. 그 웹사이트는 방과후 일하는 사람들을 직업과 연결해 줍니다. 그 버스 노선은 기차역에서 기차와 연결됩니다. 10분을 기다린 후에 나는 사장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우리 은행은 주요 외국 은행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Our bank is connected with major foreign banks. 저를 스미스 씨에게 연결시켜 주시겠어요?